자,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 여기 보면 이제 당첨자 발표 뭐 이런 게 있죠. 요것도 한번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요 밑에 하나, 둘, 세 개. 뭐 일단은 하나하나 구현을 해볼까요? 자, 얘는 뭘까요? 여기서부터는 뭐 footer식으로 이제 뭐 되어 있는데, 뭐 footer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지는 않네요. 원래는 이제 요런 것들은 이제 배너고, 요런 것들은 이제 footer로 취급되거든요. 사실. Footer가 따로 있긴 하네요. Footer가 있는데, 저희는 요거를 이제 footer로 작업할 건데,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footer를 따로 작업을 했거든요. 다 섹션으로 작업되어 있네요. 그러면 저희는 요걸 footer로 삼고, footer를 두 개로 삼는 게 낫겠네요. Footer를 두 개로. 하나, 둘, 뭐 이런 식으로. 아니다, footer를 두 개로 삼으면 이제 좀 표준에 어긋나니까 얘를 footer로 삼고, 그럼 얘네들은 그냥 섹션으로 작업을 합시다. 별도의 섹션으로. 자, 됐어요. 그러면 자, 다 된 거는 접어주시고, 자, 메인 섹션은 이제 끝났죠. 메인 섹션은 끝났고, 아, 메인 섹션? 그래, 메인 섹션 그래, 여기다 구현합시다 그냥. 됐고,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섹션이라 쓸게요. 섹션이라 쓰고, 얘는 뭐 당첨자 발표, 뭐 이벤트라고 하니까 이벤트 배너라 쓰겠습니다. 이벤트 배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벤트 배너에 이너라고 적어주고요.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뭐 텍스트 넣고 뭐 하는 거는 어렵지 않죠? 그냥 여기다 p 태그 작업해서 그냥 당첨자 발표 뭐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하면 되니까. 근데 이제 클릭하는 요소니까 얘는 이미지 넣고 그 다음에 span으로 감싸줬네요. 그러면 a 탭, 그 다음에 이미지 넣고, 네, 저는 span으로 이미지를 감쌀 겁니다. 이미지가 단독적으로 있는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뭐 물론 이제 이미지를 단독적으로 넣는다 해가지고 뭐 이거 잘못되냐, 뭐 그건 또 아니에요. 자, 요거죠. 뭐 버튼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버튼 같은 경우는 뭐 arrow에 작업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자, 텍스트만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여기 이제 글씨가 아주 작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이죠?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미지도, 이미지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복사하시면 되고, 뭐 사실 이런 것도 아이콘 써도 돼요. 아이콘 써도 공지사항 아이콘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span 써가지고 자, class icon arrow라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얘한테 클래스 줘서 flex 줘가지고 한 줄로 눕히고요. 자, 그 다음에 얘 작업을 해줘야겠죠. 얘는 높이가 몇일까요? 전체 아마 지금 보니까 뭐 너비 같은 경우는 100%인데 패딩이 들어가 있네요. 패딩으로 작업이 되어 있네요. 패딩을 4 rem 0, 그 다음에 너비는 100%. 근데 사실 100% 같은 경우는 안 줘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아니면 이거를 굳이 이렇게 안 하고 높이 줘가지고 얘네들을 수직 정렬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지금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쵸? 자, 배경색 같은 경우는 몇일까요? 이렇게 돼 있네요. BGC 줘서 이런 식으로 배경색 부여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자, 그 다음 어차피 이제 요 녀석한테 flex를 줬기 때문에 여기다가 bg add 300이라 써볼게요. 그러면 얘네들이잖아요. 여기다 그냥 이 items center 주시면 돼요. 센터. 그럼 어차피 수직 정렬 되니까. 그쵸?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갭도 마찬가지로 적당하게 부여하면 되겠죠? gap x 3 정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올 테고, 3 너무 적당하면 5 정도 주는 거. 자, 됐어요. 그 다음에 글씨 크기를 좀 키워보겠습니다. 글씨는 얘만 키우면 되니까 이제 여기다가 여러분들 어떻게 접근해야겠어요? 이벤트 배너 inner인가? 그쵸. 거기에 A죠. A의 span인데 nth child 2로 접근해야겠죠. 자, 폰트 사이즈 적당하게 확인하셔야 한다고 28픽셀인데 2.8 rem이라고 설정해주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쵸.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가운데로 정렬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우리가 여기다가 A한테 flex를 줘놨기 때문에 justify content 쓴 김에 여기다 씁시다. 그냥 여기다가 justify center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알아서 이제 수평 정렬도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last child 있죠? Nth child 말고 last child.
자, 얘한테는 이제 여기다가 저는 애프터 써서 컨텐츠 줘가지고 활성화 시켜주시고, 아이콘 있어요. 아이콘. 아이콘 볼까요? 보니까 아이콘은 Font Awesome 아이콘을 사용한 것 같네요. 그러면 우리 것도 자, Font Awesome 가셔가지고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에, 근데 이제 아이콘을 여러분들 반영하려면 당연히 뭐가 있어야 돼요? 세팅 들어가서 CSS 들어간 다음에 폰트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Font Awesome을 반영해 주셔야 됩니다. 요거 여기다가는 Tailwind block, 그 다음에 Font Awesome block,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링크 탭 해서 Font Awesome 반영하시면 되고, Font Awesome 제가 저번에 애프터에 반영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그러면 일단 arrow를 찾으세요. Arrow 검색해서 그것과 지금 우리가 반영한 것과 비슷한 걸 찾으시면 되거든요. 그럼 요런 거, 요런 거. 아니면 angle right 이런 거 써도 되는데 이거 뭐 똑같아요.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 F054 있죠? 요거 카피해가지고 여기다가 반영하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이렇게 한다 해가지고 반영 안 된다 했습니다. Font family를 여러분들이 반영해 주셔야 돼요. Font Awesome이라고 해볼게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반영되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온다 하면 그대로 복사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보면 나오죠? 잘 나옵니다. 자, 여기다가 폰트 사이즈 같은 경우는 똑같이 2.8 rem 설정해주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폰트 사이즈를 매번 쓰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아예 이렇게 쓸까요? Font size 2.8 rem. 어차피 얘는 이제 글씨가 아니기 때문에 이미지가 커지진 않죠. 그러면 이렇게만 반영해줘도 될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이제가 좀 우측으로 이제 이동해야 되니까 저는 여기다가 margin left를 줘서 한 2 rem 줄까요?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좀 붙죠? 마찬가지로. 근데 이제 좀 수직 정렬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align items center를 줬는데 가끔가다 수직 정렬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 A한테 이게 되나? Baseline. 잠깐만, 이거 한번 코드를 찾아볼게요. CSS 글자 수직 정렬 baseline이라는 게 속성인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Vertical line. Vertical line을 baseline이라 하게 되면 정렬이 되나? 정렬이 안 되네요. Span이라고 해서 해야 되나?
뭐 이렇게 했는데도 정렬이 안 된다 하면 이 span에 있는 요 nth child 요 녀석 있죠. 요거 nth child 2, 여기다가 padding top을 살짝 주셔도 되고, 아, margin top을 줄게요. Margin top을 한 1 rem 줘볼까요? 1 rem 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8 rem? 아니 8 0, 0.8 rem 줘볼까요? 이런 식으로 맞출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주니까 살짝 뭔가 또 안 맞죠? Vertical align baseline. Baseline이 뭐냐면 이제 글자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라인을 맞추는 건데 지금 이렇게 라인이 안 맞으니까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살짝 내릴까요? Margin top을. 근데 얘는 이제 span을 우리가 블럭으로 작업하는 건 아니잖아요. 얘만 작업을 해줘요. Display block 줘서. 됐죠? 0.7 5 줘볼까요? 5. 세밀하게 움직이긴 하죠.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이제 살짝 벌려줄 건데 지금 저는 요 갭으로 작업했거든요. 갭. 근데 갭으로 하지 말고 그냥 여기다가 얘한테 그냥 margin left 줄게요. Margin left를 한 1 rem 줘보겠습니다. 한 10픽셀 정도. 2라고 해볼까요? 2. 이 정도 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background color 이제 칠했던 걸 red 지울게요. Red. 자, 요거 지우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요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거죠. 요렇게 당첨자 발표도 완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다.